되고요. 인물이 그냥 되지 않아요. 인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뭐 잘 사는 게 아니죠. 이 시대에 필요로 하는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돼야 되겠고요. 지금 한반도는 인물이 필요한 땅이에요. 우리나라가 좀 앞으로 좋은 나라, 영향력 있는 제사장 나라가 되려면 우리 각 이제 한국교회 통해서 인물이 나와야 되는데 정말 인물을 길러내는 교육이 정말 필요하고요. 여러분의 충성과 헌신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지 몰라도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어린 아이들 중에 하나님이 찾는 인물이 있을 수 있어요. 뜻밖으로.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을 귀히 여기시고요. 이번에 아이들 어떻게 맞이할는지, 마치 우리 하나님이 그 아들이 탕자가 돌아올 때 막 달려가가지고 이렇게 목을 이렇게 안고, 목을 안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보통 허리를 감싸든지 이렇게 뭐 등을 감싸지 목을 안기는 쉽지 않은데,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막 울잖아요. 그걸 우리가 이제 환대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아이들 교회 올 때 그렇게 아버지의 마음으로 막 반가워 달려가서 이렇게 안아주고 아이를 위해 울고 아이를 섬길 때 그 아이 속에 느낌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 선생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리고 아, 선생님이 나를 이렇게 안아주고 기도할 때 내 마음이 편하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고, 이런 경험 속에서 인물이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사무엘의 어머니 기도를 이제 이번 주에 나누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 한나의 기도를 기억하면서, 이 한나가 낳은 사무엘이 인물이 됐잖아요. 역사를 바꾸고 시대를 바꾼 인물로 자랐는데, 어떻게 길렀길래 이 사무엘이 인물로 자랐을까? 뭔가 노하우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상을 쭉 읽어보면 지금 말씀을 나눈 것처럼 어머니의 기도, 이 기도가 인물로 길러냈음에 이의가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인물이 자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가포교회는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는 새벽을 깨우는 게 당연시 돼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좀 어려운 일일지라도 중요한 사역을 앞두고는 새벽을 깨우면서 찬양을 부르고 좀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때 인물이 길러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오늘 여기 10절에 보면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이렇게 한나가 어머니가 기도했잖아요. 이게 좀 엉뚱한 말 같긴 한데 나중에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했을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데요. 어떻게 이기게 하시는지 기억하시나요? 우레가 왔어요. 우레가. 그래서 저는 이 어머니의 기도가 그냥 허튼 게 아니에요. 예언의 말씀이고요. 훗날 아이가 나라를 위해 일하고 큰 일 할 때 어머니의 기도대로 이 사무엘이 받아서 얼마나 기도를 했으면 이 맑은 하늘에 날벼락이 칠까요? 그래서 이 번개와 우레가 쳐서 이 블레셋을 오압 이제 이렇게 막 혼비백산하게 해서 이제 전쟁을 이기게 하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제 에벤에셀 하나님이 나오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머니의 기도가 허투지 않아요. 가끔 남편들이 아내를 이제 흉보면서 교회는 뭐하러 가냐고 그래요. 새벽을 뭐하러 가냐고 이렇게 하게 하는데요. 그거는 큰 실수하는 거고요. 오늘 한나의 이 기도가 훗날 아들이 이 기도를 받아서 나라를 구원하고 아버지형을 나타낼 줄을 누가 예상해냈겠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을 허투게 듣지 마세요. 흘겨 듣지 말고 믿음으로 잘 받아가면, 그리고 이제 제가 아침마다 이제 성경을 펴서 예언의 말씀을 읽잖아요. 설교보다 중요한 거는 말씀 자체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봉독하시고 또 잘 교독도 하시고 말씀을 그대로 받으세요. 받아서 그다음 혹시 또 압니까? 이 한반도에도 하나님이 이 우레로 역사하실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자연의 현상들을 통해서 또 일하시기도 하는 분이기도 하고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도 하고 하나님 방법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한반도에 하나님 일하실 때이기도 하고 인물이 나와야 할 때이기도 한데, 그래서 오늘 어머니의 기도가 인물을 길러냈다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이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기도를 듣고 어머니의 기도를 받으면서 어머니 기도해 주세요. 오늘 제가 시험이 있는데 어머니 기도해 주세요. 오늘 제가 누구를 만나러 가는데 어머니 기도해 주세요. 오늘 거래가 있는데 어머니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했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머니 기도대로 된다. 사무엘의 믿음이니까 사무엘이 나라를 위해 일할 때 어머니의 기도대로 기도하니까 역사가 있고 하나님이 표적을 주셔서 나라를 구원하잖아요. 이 한 사람 사무엘이 나라를 구원했다는 것이 사무엘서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이 한반도에 한 사람이 없는가?
가포교회에 그 한 사람이 없는가? 이런 질문을 해보세요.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 가포교회에 하나님이 찾는 한 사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얼마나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적다고요? 숫자 세지 마세요. 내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찾는 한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늘 남을 신경 쓰지 말고 내가 그 한 사람 되기를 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에게는 한 사람이면 충분해요. 많으면 두 사람이면 하나님의 일은 충분하고요. 가포교회 부흥은 두 사람만 있으면 부흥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찾는 부부 한 쌍만 있으면 가포교회는 부흥할 줄 믿습니다. 성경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아이들의 일을 부탁하는 것은 정말 귀한 일이고요. 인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믿음을 가지시고 누가 뭐라고 그래도 꾸역꾸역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면서 기도로 인물을 길러내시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11절 보시면 11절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그래서 저는 사무엘을 보면서 이제 어떻게 인물이 사무엘이 인물로 자랐을까를 가만히 보니까 좀 남다른 점이, 이 아이가 어렸을 때 젖을 뗀 다음에 뭐 젖이야 뭐 길어야 두 돌, 길면 세 돌 아니에요? 세 돌은 너무 길고요. 두 돌 정도 젖을 먹여서 뗀 다음에 아이를 떼잖아요. 그래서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그래서 이 한나의 남다른 점은 물론 서원을 했죠. 아이를 주시면 이 아이를 여호와께 드리고 나실인으로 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서원을 했고, 또 서원한 대로 이렇게 떼잖아요. 그래서 아이를 떼어서 집에서 키우지 않고 이 성전에 보내서 제사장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이제 이렇게 길렀다는 것이 인물로 길러낸 좀 남다른 점인데, 여기에 좀 우리가 주목을 하시고요. 우리 아이를 어떻게 길러야 인물로 자랄까 잘 생각해 보시고요. 그래서 오늘 이 엄마가 아이하고 한참 교감을 하고 아이에 대한 이제 아이를 귀히 여기면서 이렇게 돌봐야 될 시점에 아이를 떼었잖아요. 아이를 떼어내는 거예요. 자식이 부모를 떠나는 겁니다. 그 시점이 두 돌 지난 다음에요.
이걸 뭐 조기 교육이라고 말하진 않겠고요. 이건 교육은 아니고 어쨌든 아이가 인물로 자라려면 부모를 빨리 떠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독립적인 존재가 되도록. 오늘날 우리 한국의 어머니들을 보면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지 너는 가만히 있어, 너는 공부만 해, 나머지는 엄마가 다 한다, 나머지는 아빠가 다 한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인물로 자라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한나에게 배우는 인물로 아이를 기르는 이제 이 가정의 노하우는 아이를 독립적으로 떼어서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 너무 아이를 집착하면서 너 어디야, 너 어디야 간섭하지 않고 하나님의 집에 떼어놓고 그 돌아오는 어머니의 심정을 알겠어요? 엄마만이 알죠. 그 옛날 사무엘 시대 그런 일도 있잖아요. 어미소를, 새끼소를 떼잖아요. 그죠? 젖먹는 젖이 나는 어머니 어미소를 떼어서 이제 벧세메스로 가는데요. 그 어미소가 뒤돌아보면 우연히 일어난 것이고, 뒤돌아보지 않고 자기 그 새끼를 돌아보지 않고 쭉 가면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라고 블레셋 제안했잖아요. 그 어미소도 하나님이 감동합니다. 그래서 그 자기 새끼소를 돌아보지 않아요. 그 어머니 심정을 알겠습니까? 자식을 떼어버리고 돌아오는 그 어머니의 심정, 여기서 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르신다. 그런 마음의 가짐 필요하고, 내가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내가 열심히 돈 벌어서 아이를 키운다고 말하지 말고, 자식은 돈으로 기르는 건 아니죠. 하나님이 기르시는 거고요. 또 아이는 스스로 하나님의 시간표를 가지고 자라기 때문에 오늘 이 한나가 서원한 대로 이 아이를 성전에 떼어놓고 온 것이 좀 묵상거리고, 여러분 아이들 교회 보내잖아요. 그리고 돌아가잖아요. 이제 우리 아이가 성전에서 자란다, 집에 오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교회에서 조금만 늦게 오면 난리 납니다. 왜 우리의 교회 집에 안 오냐고, 왜 애들을 교회에 붙들어 놓냐고, 이런 현실이잖아요. 교회도 조금 책임감이 있어야 되겠고요. 어쨌든 이 한나의 경우에 아이가 인물로 자란 것은 이런 이제 서원한 대로 제사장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면서 이제 어린 시절부터 쭉 이렇게 그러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 어린 시절에 소명을 받으면서 이제 우리로 말하면 그 불교에 그런 거 있대요. 뭐 어린 보살? 어린애에게 뭐가 이렇게 씌었는지 말이죠. 어린아이가 예언을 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사무엘이 그 어린아이가 하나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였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 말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인물로 이제 싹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쪼록 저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가포교회 우리 자녀들이 교회에 좀 오래 머물 수 있기를, 교회 좀 방도 많고 그래서 아이들이 교회에서 잠도 자고 여기서 학교도 가고 그렇게 좀 아버지 집에 머물면서 여호와의 음성도 듣고 영성이 자라면서 그렇게 하면 인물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드는데, 이들은 요즘엔 집에 가기 바쁘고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좀 고민해 주시고, 오늘 이 사무엘이 두 돌 뛰고 두 돌 지나서 여호와의 집에서 성장한 것을 잘 적용해 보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그대로는 못해도 좀 더 아이들이 성전에 머물기를, 늘 선생님이 교회에서 아이들을 기다리고 12살 예수님이 불쑥 성전에 갔는데 거기 랍비들이 있잖아요. 늘 상주하는 랍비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3일간 토론해주고 학습해주고 메시아로 길러내잖아요. 가포교회가 인물을 길러내는 교회가 되려면 늘 교사들이 상주하고 아이들을 기다리면서 언제든지 아이들을 만나주고 진리를 토론하고 궁금증을 나누어주면서 기도해 준다면 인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번 여름 행사를 치르면서 이 한나의 집안을 잘 생각하면서 그런 교사가 되기를, 그런 가포교회가 되기를, 또 부모들부터 좀 아이들을 떼어낼 줄 아는, 독립적으로 키울 줄 아는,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르신다. 아멘. 세상 교육에 맡기지 마세요. 학벌 좋다고 하나님 쓰시는 거 아닙니다. 전문대 나와도 귀하게 쓰임 받는 저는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맡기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말씀에 맡겨서 우리 가포교회에서 여러분 집안에서 꼭 인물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